대국을 시작합니다.
예, 오랜만에 바둑 둡니다. <clears throat> 아직도 <coughs> 이거 목소리가 다 낫진 않았는데요. <clears throat> 꽤 오래가네요, 이번 감기가. 하지만 전보단 많이 좋아졌습니다. 네, 걸치고요. 벌리고, 여기서 어떻게 둘까요? 협공 한번 가보겠습니다. 33 들어오면 어느 쪽으로, 안 들어오네. 같이 띄워주고요. 주변에 한 점이 들어간 건가? 크게 들어간 건데 저기 들어갔으면. 하지만 저는 우상기를 가져가니까 저 계속 저렇게 보강하고 있죠. 네, 또 딴 데 두겠습니다. 저는 저 우변이랑 하변이랑 비슷한 거 아닌가? 크기는? 그러면은 지금 우상 쪽하고 상변하고 나머지 집하고 비교하면 되겠네요. 어떻게 받을까 이거를? 또 설마 저걸 이거는 살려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들어간다고 이게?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망했나?
어떻게 될까요? 좌상기를 다 접수할 수가 있나? 그렇게만 된다면은 크게 유리한 건데 가능할까요? 좌변 들어간 것도 지금 작지가 않고 우변 들어간 것도 작지가 않고, 여기서 이제 조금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쉽지 않네. 도망가네. 아, 쉽지 않네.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coughs> 아, 자꾸 파고드는데요. 어떻게 해야 여기서 좀 벗어날 수 있지? 아, 이번 판도 망했나요? 아, 망했나 이번 판도? 이게 뭐야? 아, 이거 뚫려갖고 망했는데요? 아, 참. 저건 못 잡나? 이쪽, 이거. 가일수를 베개 안 해도 되나? 여기 놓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일단은 여기 한번 놓고요. 일단은 연결하면서 도망가면서 보겠습니다. 저기 어떻게 되는 거지? 여기다 놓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좀 이따 놔보겠습니다. 수익기가 지금 안 돼요. <coughs> 수를 더 읽은 다음에 놔보겠습니다. 저기는 확실하게 해갖고 공격해야겠어. 이걸로 하변은 집이 다 된 거죠 이제? 그러면은 균형이 어떻게 되나? 집 균형이 어떻게 되나요?
여기 놓으면 아, 아무것도 아닌가? 저쪽에서 치면, 따면 <coughs> 오궁도화가 아니었구나. 아이고, 착각했네. 내가 먼저 따면 저기를, 저기 먼저 따면 득이 되나? 저기가 어떻게 되는 거지?
여기 일단 메꿔 보고서는, 아, 눈치챘네요. 뒤에서 치면 아무것도 아니가 된 거지. 저게 패가 아니고. 내가 이어도 그냥 아무것도 아니네요. 오공도화가 아니니까. 아, 착각했네. 패를 하려고 그러나? 패가 되는 건가? <coughs> 패를 낼 수 있는 건가 모르겠네. 그냥 패인가요? 패감이 어디 어디 있지? 좀 우변하고 하변하고 집 차이가 어떻게 되죠? 아, 우변이 엄청 통통하네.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스물, 둘, 넷, 여섯, 서른, 둘, 넷, 여섯, 여덟, 마흔. 우변에서 이어 저기 상변까지 이어지는 게 한 44집. 흑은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여섯, 둘, 넷, 여섯, 서른, 둘, 넷, 여섯, 42집 정도 하변은. 그럼 비슷하다고 보면 나머진 집인데 이제 그럼 우상귀랑 저쪽이니까 <coughs> 비슷하네요. 지금 그냥 비슷합니다. 저걸 뜯기면 말이 안 되지. 저걸 뜯기면 말이 안 되는데 그럼 나는 어디다 두지? 패 쓸 데가 있나요? 패 쓸 데가 있나요? 일단은 <coughs> 쓸 데가 있긴 있네요. 저쪽에. 요거 패죠. 저기서 하나 더 나오죠. 그리고 우하귀 패 있고, 그 다음에 어디 쓰지? 저거 봤나? 이게 훨씬 큰 거 아닌가? 저 뭐하러 봐도 또 놔야 되잖아. 저거 따먹으려면. 저게 뭐야? 거기? 아, 이거 안 되나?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아, 망했나? 안되네. 아, 뭐 될 줄 알았는데 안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clears throat> 아, 저기도 엄청 크고.
하나, 둘, 셋.
형세 한번 볼까요? 아, 많이 불리하네. 또 이렇게 지는 건가 보네요. <coughs> 아, 요즘 자꾸 지네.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모자라는 것 같죠? 흑이 안 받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받아야 <coughs> 뭐야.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열.
두 번 남았습니다.
두 번 남았습니다. 왜 고민하지? 따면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왜 고민하지? 왜 내가 형세 유리한가? 한 번 더 볼까요? 아닌데? 내가 많이 불리한데? 왜 고민하지? 거기서 좀이라도 더 득을 보려고?
너무하네요. 야, 저기서 당하면 또 엄청 당하는데?
하나, 둘, 셋, 넷,
아, 변수를 낼 데가 없나? 변수를 낼 데가? 변수를 만들 데가 없나요?
하나,
아, 변수를 만들 데가 없나? 아, 우변이 너무 단단해 보이네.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변수를 만들 데가 아예 없죠. 아, 뭐야. 아, 뭐야, 이게 또. 아, 일부러 진 건가? 뭐야, 이거 왜 이래. 뭐야. <coughs> 네, 진 건데, 왜 시간을 저렇게 많이 썼죠? 아, 제가 진 바둑입니다. 형세 볼게요. <coughs> 반면으로도 졌어요. 호선인데. <clears throat> 한번 복귀 보겠습니다. <gasps> 내가 계속 그냥 완전 불리했네. 되게 못든 바둑이네요. 아, 왜 이렇게 못 두죠, 요즘에? 여기서 이미 흑이 완전 불리했네. 뭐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 어디서부터? 유리한 적이 없었네요. 이때 빼고는. 이때 어떻게 더 되죠? 아, 이쪽으로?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이쪽으로? 그러면 이런 식으로. 그러면 흑이 유리한 건가요? 이렇게 되면? 어렵네요. 여기 놓으면서부터 이제 그냥 여기서는 또 어떻게 놓을 수 있어? 넘어가는 거 하나 아닌가? 아, 넘어가지 말고 일로 가라고. 그러면 어차피 잡히는데 일로 가면 이렇게 놓고 그냥 사석을 이용하라는 건가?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넘어가는 거밖에 안 보이는데 저는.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돼? 아, 계속 저 자리네. 계속 여기를 뒀어야 되네 내가. 저게 되게 좋은 자리, 좋고 큰 자리인가 봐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계속 이렇게 도네. 이렇게 되면, 저기 이를 젖히는 게 되게 크네요. 이거 이 자리가 되게 중요한 자리네요. 이게 계속 계속 여기를 들어가네. 저런 건 기억해 놔야겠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바둑은 제가 진 거고요. 상대방이 그냥 시간이 남았다고 생각했나 봐요. 그래서 제가 시간승으로 이기긴 했지만 제가 진 겁니다. 예. <clears throat> 잘 뒀고요. 요즘 바둑이 좀 안 되네요. <laughs> 공부 좀 더 하고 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몸짱 바둑이었습니다.